안녕하세요, 여러분. 모고야 네. 저희는 호주를 가는 가족 여행이 가고요, 여동생, 그리고 남동생, 이 아버지, 네. 어머니 네. 네. <laughs> 이렇게 네. 다섯 가지로 출발을 네. 합니다. 네. 지금 허겁지겁 허기를 떼고 있습니다. 이 몸의 맞대로 조여주시고 그때는 가기를 들어 오는면 됩니다. 여기는 해저터널이에요. 해저터널의 얘는 멸치같이 생겼는데 멸치보다 백배 크다. 정원! 안녕! 우와! 니모다! 안녕 니모! 촉촉하네 웬공룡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웃음> <웃음> 뭐야? 내 몸뚱아리만 해넌 누구니? 잭슨 상어래요 <laughs> 엄마! 여기 봐봐 안 생선가게 냄새 나 음. 어? 어? 이거 뭐야? 야, 불을 지나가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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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요. 지금 바로 캘수 있는데 역청탄이라고 쇠를 녹일 수 있는 열량을 뿜어내는 석탄이어서 석탄 중에서도 가장 가치가 높은 석탄인데 이곳에서 난다고 해요. 예전에는 죄수들이 여기서 이렇게 석탄을 캐서 말이 말이 끌어서 이 궤도로 가지고 왔다고 해요. 원래는 이렇게 생겼는데, 오늘은 안개가 뭐지? 많이 거짓말이야? 껴가지고, 이 전경이 오늘, 요렇게 응? 아무것도 안 보이는 날이죠. 올라올 때는 트램을 탔는데, 재밌겠다. <목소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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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와 이게 훨씬 낫다. 아까 트램보다. 와 와, 동굴이다. 어, 이렇게 안전벨트 없이. 요거 탔어요. <목소리도> right 제 방에 올리 여기는 하버브리지 오페라 하우스에요. 호주에서 직원이를 금만 났어요. 안녕. 아, 아쉽다. 보자마자 헤어져. 지금 <laughs> 가시방송이지 영상을 끄니까 <끊을까>? 빨리 끄어 <laughs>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지금 아침 8시 비행기를 탔어요. 이셨어요. 이게 다 라벤더 나무라고 해요. 와우, 와우 너무 오우, 엄청 이네 하나. <laughs> <laughs> 어떻게 이렇게 시끄러운 짓을 되지 코칼라는 어, 숟 몇개일까요? 골드코스트에서 이제 헬기를 탈 거예요. 헬기 타기 전에 해야 되는, 어, 과정들을 거치고 난 뒤에 헬기를 탈 겁니다. <목소리> Pine, big pond. the fish are the only difference. City out of harmony, lingering on the dissonance. Fishermen wrapping up citizens with their fishing nets. Sometimes chemicals, some played old imprisonment. Dissidents laughing at themselves as if they had a voice. Acting like technology really gives them a better choice. Protect the borders as we stack up our elitism. Defeatism is what we pretend that we keep believing in. Our straddling those lines, the quietest revolt. Politicians fake like they're caring that we vote. Legalese verbal. Cause if it's plain English, then it's ADD riddle and riddle. Children might get it, and if they do, then you're fucked. When they know what's up, you might start seeing public servants dressed as little punks, no tie, no suit. They just looking for some truth. Campaign funds came from hacked ATM booths. Talking grassroots, man, they talking run and shoot. I just sit back and figure out what the fuck to do, and of course I want the loot. Everyone deserves the freedom first. Trying to find a balance between callous and liberal bleeding. <laughs> 지금 와이너리에 왔어요. 와이너리에서, 어, 와인 테스팅을 마치고, 점심을 먹고, 와인 농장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와우! 이거 하나네요? 이거 하나인데 너무 귀엽다. 와, 나랑 좀그렇 괜찮은데? 골드코스트 해변은 365일 중에 300일이 이렇게 화창하고 예쁜 맑은 날씨라고 해요. 여기 보이는 높은 빌딩은 다 아파트라고 하고요. 지금 전망대에서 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골드코스트에는 40개의 볼트장이 있고 260km의 수로가 있다고 해요. 그 수로가 뭐냐면 아까 560개의 수로를 얘기했는데, 이렇게 보면 집 앞에서 바로 남태평양으로 이어지는 이런 길들이 다나 있어요. 중산층들의 집 형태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집에서 배도 한 척씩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차도로도 이렇동을할수 있고, 그래서 560km의 수로가 발달되어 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저녁에는 저 해변에서 맥주를 걸어다니면서 마시면 불법이라고 하고요. 해변을 바라보면서 객실에서 마실 예정입니다. 가족과 함께.